파크 골프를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어 온누리 파크골프 사랑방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초대 손님을 소개해드리면 진해 동부 맑은물 파크 골프장의 유일한 동호회인 칸 파크 골프 동호회 부회장이신 김주덕 부회장님을 모셨습니다. 김주덕 부회장님은 왕년에 볼링 국가대표 선수를 지내셨던 분입니다. 파크 골프를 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부드럽고 편안하게 치시는데 방향성과 거리감이 너무 좋은 것을 보고 파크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따라 배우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에 사랑방 손님으로 모셨습니다. 파크 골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 파크 골프의 좋은 점, 파크 골프 입문자들이 알아야 할 파크 골프를 잘 치기 위한 팁 등에 대하여 직접 라운딩을 하면서 그리고 쉼터에 앉아서 사랑방 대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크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진해 동부 맑은물 파크골프장은 육 홀로 조성되었는데 대기 환경 오염 문제로 주변 칸 아파트 등 지역 주민들과의 마찰을 겪는 과정에서 환경 오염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방안으로 조성된 파크골프장이기 때문에 칸 아파트 주민 등 백삼십여 명으로만 구성된 칸 파크골프 동호회 전용구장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김주덕 부회장님의 시범을 보시겠습니다.
공이 어디로 가지면 고개를 들어버리는 거야.
예, 예.
그럼 자, 이래 되면 채가 흔들려.
예, 예.
그래서 이게 옆으로 가.
예, 예.
그러면 딱 치고 하나, 둘, 셋 해가 고개 들어야 돼.
예.
내가 내 얼굴 공을 한번 찍으세요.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넷.
하하하하하. <laughs> 야, 예, 예.
아, 아시겠죠? 어, 어.
야, 정말,
그렇게 장황하잖아요.
예, 고기들.
음.
그게 정말 어려운, 쉬우면서도 정말 어려운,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초보자가 제일 골치 없이 배워야 될 게 끝까지 보고 하나, 둘, 셋 살리고 고개를 들어라.
예. 들어라, 예.
그러면 무조건 옆으로 안 가.
예, 예. 야, 이, 예, 예, 은근하게 좌우 경사가 있는데 딱 바로 갔습니다.
고개를 들다 보니 이 채가 흔들려서 옆으로 가거든. 그렇지.
예, 야. 진짜 고기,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그 다음에
아, 예. 그 다음에, 예.
초보자는 여기서 톡톡 이렇게 끌어서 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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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여기 힘으로 치거든. 안 돼. 요 채, 요, 요, 요 무게로, 헤드, 헤드 무게로만
예, 헤드 무게로. 예.
밀어줘야 되는 거야.
아, 밀어줘. 예, 예, 예.
자, 해볼게요.
예.
내가 좀 약했지.
예, 예.
어, 요런, 요런 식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주로 보면
예. 아, 예.
톡, 안 돼.
알겠습니다. 예.
그래 되면은
정말, 예.
다운스윙 할 때도 그냥 부드럽게만 쭉 밀어주면 돼. 그냥 이렇게 끝까지, 공 끝까지 보고.
예, 예. 야, 정말 고개, 고개 안 듭니다.
안 되지. 절대로 안 되지.
<laughs> 하나, 둘, 셋까지 세, 세면서 있으니까, 야, 뭐, 이렇게 치면 뭐, 뭐, 아주 쉽겠습니다만, <laughs> 그 마음대로 안 되긴 합니다.
올라가야 돼. 어. <laughs> 그 쉬워요, 그래.
<laughs> 야, 정말, 예. 야, 정말 좋. 오, <laughs>
그게 갖다 붙이는, 주로 열나하면 안 되고 갖다 붙여야 돼.
예. 예. 그런데 이 거리 조정은 뭐, 뭘로 하시, 거리 조정은, 예.
거리조정은 초보자들이 공이 안 날 것 같아서 백스윙 많이 해요.
예. 예. 예.
안 돼.
예.
백스윙을 짧게 하고 길게 내보내야 돼.
예. 예, 예.
아, 그게,
예.
자, 예를 들어서
예.
초보들을 여기서 백스윙을 길게 한다고 안 돼.
예. 예.
여기서 조금 하고
예. 아, <laughs> 야, 정말, 어, 이렇게 그 어렵지도 않고 그러지.
이해가 가시지? 어렵지 않죠?
정말 쉽게 쉽게 치시면서, 뭐, <laughs> 한번 또 하나,
이거는 이제 그냥 부주, 뭐,
야, 예,
이거는 백스윙 그냥 올릴 때는 이빠이 올려줘야 돼.
예, 예, 예.
육십이니까 이게.
아, 육십 미터는, 아, 자기가 육십 미터 보낼 때는 스윙 크기가 어느 정도다라는 걸 자기, 자기 스스로 그 찾아야 되네.
그렇지. 그럼 만들어야지.
예.
오케이.
찾아서 그만큼만 하는 걸 자꾸 자기 걸 만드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되겠습니다.
응. 그래. 만들지. 예.
그죠?
그렇죠.
예.
그런데 짧게 빼면은 공이 안 날 것 같은 거라.
예. <laughs> 예, 예.
그게 잘못이거든. 짧게 빼더라도 앞으로 쭉 끌고 들어가면 공은 가, 부드럽게.
예.
그 차이예요.
예.
이것도 열라고 생각하면은 공이 지나가 버려요.
예.
이걸 갖다 붙인다 생각해.
예, 예.
네.
조금 약하다.
뭐, 뭐, 이 정도 해도 뭐, 예,
예. 갖다가 이렇게 붙인다고.
예. 백까지 세면서까지 기다리는 거에
어, 그렇죠. 그게 생명이에요. 그것만 해도 딴 사람한테 탓을 한 서너 네 다 이겨요.
서너 미터 더 이길 겁니다.
더 이기지, 그럼.
<laughs>
오비 하면 나면 두, 두 타주 먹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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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끝까지 머리, 머리를 딱 지켜주시네요.
그래. 안 보죠. 어.
오, 저, 저, 와. <laughs> 이것도 양쪽으로 좌우에 경사가 의외로 심한데, 그지?
그렇죠. 심하죠.
예, 예, 그렇대. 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아, 예, 예,
근데 다운스윙 할 때 부드럽게 어깨, 아니, 어깨 힘을 빼야 돼.
예,
요 헤드 힘으로만 쳐야 되는데 그게 어렵거든요.
예. 아, 해당이 뭐, 아, 예, 뭐, 딱, 이거는 다 같습니다. 네, 예,
짧다. 요, 요 짧은 거는 백스윙 짧게가 앞으로 쭉 밀어줘야 돼, 이렇게.
예. 아, 고개 안 들고, <laughs> 고개 안 들고, 예.
고개 안 들고. 어. 그냥 가볍게, 예.
아,
그게 내 폼 요대로 따라만 하면 돼. <laughs> 예.
예. 예.
난 요 채 헤드 힘으로만 치거든요.
음. 아하. <laughs> 아, 딱 써붙네.
예.
여기. 이거 동호회는 무슨 어떤 활동을 합니까? 동호회에서는.
예, 나 요 칸 여기 협회에 부회장하고 맡고 있어요.
예, 백삼십, 예, 예.
예.
백, 아까 백삼십 명이라고 했습니다, 회원이.
백삼십 명.
아, 그분들하고 뭐 어떤, 그, 대회도 하고 하, 하십니까?
그렇죠.
예.
매월, 매월 합니다.
음.
매월 원래 해요.
정말 좀 앉아서 우리 고수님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 휴게실이 좀 있다 그죠?
예.
예. 골프를 시작하시게 된 뭐 계기가 있습니까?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습니까?
예. 저기에 있는 게 친구가 이걸 먼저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야, 이제, 내가 체육회 이제 예를 들어서 사실은 부산에서 이제 정년퇴직을 볼링 부산시청 감독을 이십 년 하다가 정년퇴직을 이십 년에 만에 했는데 이천사 년도 정년퇴직하고 이천육 년에 이 장애인 체육회에서 전화가 왔어요.
예, 예. 어.
와가지고 볼링을 하나 협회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후배가 어. 사정을 해서 그래 올라와가 장애인 볼링 협회를 만들었는데 막시 체육회 안에 파크골프 협회 회장도 있더라고.
아, 아, 예.
그래서 거기서 인사를 하고, 아 그러냐 그래 그 회장 따라가 배운 것이 파크골프를 하게 됐어요.
아, 아, 하게 된. 골프 시작하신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시작한 지는 한 이십 년 정도 됐는데, 예, 하는데 삼 년은 바삭 쳤어요.
이십 년, 예, 예. 예.
삼 년 바삭 치고 나서 그 다음에는 한 칠 년, 십 년 안 쳤어요.
예, 예.
그래서 작년, 저작년 이제 사월부터, 그게 이 년 전이죠.
예.
이 년 전부터 지금 계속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막 계속 쳤다고 생각하면 한 오 년 전, 육 년 전에 쳤어요. 근데 원래 손은 낸 건 이십 년 전이었고, 예.
예. 아, 예, 예.
한 육, 칠 년 전.
자, 이 파크 골프장이 생긴 그 연유하고 어떤 분들이 이 파크 골프장, 모든 사람이 다 이용하는 골프장은 아닌 것 같아서, 예, 예,
예. 근데 이제, 예, 여, 들어보면 여기가 하수구장이었는데, 이 전체가.
예,
근데 공장에서 내려온 하수구가 냄새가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그래서 요 파, 카니 아파트에서 이제 데모를 해가지고 냄새 난다고 이걸 철수해라 이랬는데, 이제 여기 지구 사장님이 이제 우리 아파트 운영위원회하고 합의를 한 게, 그럼 우리가 흙을 갖다가 덮고 잔디를 엎어가 어르신들을 여기 공치도록 건강을 위해서 이걸 만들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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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돈을 뭐 아무래도 십억 이상은 들 것 같은데 들여서 만들어 가지고 냄새 안 나도록 조치를 하겠다.
예,
그렇게 합의를 해가지고 이걸 덮어가지고 잔디를 치면은 전체 냄새가 잘 안 나는 거예요.
어, 예.
많이 나던 게 약간 나고. 그러니까 뭐 주민들도 좋고 여기서 그냥 아파트 밑에가 채 들고 와가 내려와서 치고.
어, 멋진, 예.
그래서 이제
그럼 이 골프장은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죠?
아니 여기 주로 여기 있는 분들이 치는데, 예, 요 회원들이 치는데, 그, 예, 그래서 뭐 진해에서도 오고 어디서 오는 분을 몬치게 할 수 없지요.
아, 회원제다, 그죠? 이게 이, 이 부근에 있는 분들이. 예. 예, 예.
근데 여긴 또 그 다음에 짧으니까 여기 또 육 홀밖에 안 되니까 이제 젊은 층이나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데는 잘 안 옵니다.
예. 예.
여기는. 어.
회, 회원분들은 몇 분이 됩니까?
초반들은 백삼십 명 됩니다.
와, 많습니다.
많습니다. 예.
<laughs> 예.
백삼십 명 되고.
다음은 저, 저, 파크 골프를 하니까 어떤 점이 좋으시던가요?
어. 예. 첫째, 잠이 잘 와요.
예.
잠이.
예.
예, 잠이 그냥 나이 먹고 일하면 뒤척거리고 이러는데, 근데 이제 내가 하나 꼭 말씀드려야 할 거는 최하로 한 육천 보, 만 보를 채택하는데, 팔십 넘으면은 만, 만 보까지는 좀 그거 하더라도 최하로 육천 보 이상 칠천 보까지는 이제 그, 이, 이 잔디 위에 걸으니까, 아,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만 하면은 밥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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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마 의료보험이 <laughs> 굉장히 지금 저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시에나 도에나 전적으로 이걸 도와주는 게, 만들어내는 게 노인들 갈 곳도 없고 운동할 곳도 없으니까 아마 보험료 혜택이 엄청 아마 많이 줄어들었을 겁니다.
예. 그럼 그 자, 자연적으로 막 매일 매일 운동하신다, 하루도 안 빠지고요.
그렇죠. 매일 한다고 봐야죠.
예, 예.
뭐 할 일이 없잖아요. 나이 먹으면.
아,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
이제 주위에 파크 골프 하시는 분들 많이 권유도 하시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어, 그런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이야기를 한번 <laughs> 해주시죠.
좋다고 막, 아,
예.
그게 이제 노인들 주로 어디 갈 데 없고 노인정 가고 가서 바둑 두고 장구, 장기 두고 이러는데, 이, 이 공원 같은데 잔디니까 첫째.
예, 예.
그 관절에 무릎하게도 이 푹신푹신하니까 관절에도 좋고, 그 하여튼 나이가 들면 환갑 진갑이, 환갑 지난 분들은 진짜 이 운동이 좋으니까 꼭 이걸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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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정말 고개를 안 들고 정말 부드럽게 치는데 뭐 비법이 <laughs> 있으신가요?
근데 비법은 이제 보면 주로 채들을 팔에 힘을 딱 주는데 절대로 힘 주면 안 되고 채를 안 떨어질 돈을 사뿐하게 잡고 아주 부드럽게, 그게 요 헤드, 헤드를 해가지고 하는데 주로 보면 힘으로 치는데 힘으로 하면은 역회전 나가 더 안 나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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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백스윙에서 내려오는 타이밍 그냥 부드럽게 쭉 부드럽게 힘 빼고 시계추 역할.
예. 예.
시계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예. 시계추 역할을 해줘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채만 안 떨어지면 자꾸, 근데 초보자 이걸 꽉 잡는데 꽉 잡으면 저 힘, 이제 팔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힘을 완전히 팔에 빼고 그냥 요거만 그냥 들었다가 요 무게를 내려오는 거라고 그냥 밀어주니까, 그러니까 어깨 힘을 완전히 빼고 유연성으로 치도록.
예.
그게 시계추 역할. 진자 운동이라고 그러는데 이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듯이, 예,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아마 잘.
지금까지 김주덕 부회장님의 시범과 대담을 보셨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고 정말 부드럽고 편안하게 잘 치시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파크골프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나 갓 시작하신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온누리 파크골프에서는 파크골프 입문 예정자, 초보자 등을 위하여 에티켓, 벌타 규정 등 파크골프 기본 상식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올려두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온누리 파크골프에서는 파크골프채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이 성능이 좋은 채들을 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하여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으로 등록된 파크골프 용품 쇼핑몰을 만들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으로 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파크골프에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이나 지인들에게 골프채를 추천하시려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온누리 파크골프 쇼핑몰로 오시면 온누리 상품권으로 보다 저렴하게 파크골프채를 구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온누리 파크골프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 주시면 영상을 만들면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